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월 이십삼일 방송 시작합니다. 예, 방송 시작 전에 공지사항 하나 안내해드립니다. 요하티비에서 공부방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 교육을 좀 하고 있고요. 어, 제 매매 기법하고 차트 분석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좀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어, 소수분들만 받아서 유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이메일 통해서 문의를 한번 주신다면 정말, 어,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만 제가 수용을 해서 좀 보고 있으니까요. 생각이 드신 분들은 멤버십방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즘에는 제가 이제 멤버십방에서 같이 공부도 좀 하고 타점 같은 거를 확인을 한 후에 이제 제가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들을 이제 매수 타점과 손절가를 같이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아, 제가 이제 공방에서 가끔 이제 언급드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강조해서 언급드리는 종목들이 있는데, 표시 같은 종목은 제가 이제 여기 표시가 좀 돼 있죠. 일 차 타점이 이날이었습니다. 그부터 타점이 바로 여기였고, 그리고 이날 상승을 바로 줬죠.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주고 나서 제가 이거 다음날 다시 멤버십방에 공개해서 멤버십방에 다음날 타점 드린 게 여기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다음날 또 이렇게 잡혀서 오늘 바로 이렇게 시세를 좀 줬습니다. 오늘도 한 십 퍼센트 이상권의 수익을 줬기 때문에 이런 자리부터 잡으신 분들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이 좀 있었겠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은 어디까지 갈 거다라는 언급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죠. 이렇게 두 번의 제가 타점을 제가 좀 드렸던 종목이고, 특별히 장중에 움직일 때도 제가 채팅방에서 한번 언급을 같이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강조해서 드리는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강조해서 드리고 있고, 타점은 이렇게 조금 운 좋게도 잘 맞아서 이렇게 바로바로 수익을 주는 종목들도 있는데, tpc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이런 자리가 지금 박스권 자리를 움직여주는 모양이죠. 자, 이 자리를 어떻게 돌파할 건가에 대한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바로 시세를 준다면 좋은 거고, 이제 아래권에서부터 이렇게 참 잡아놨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탈을 한다면 손절을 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손절을 치거나 내 매수가 위협하면 나오는 전략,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고, 올라갈 때 분할로 익절을 하면 된다라는 전략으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회원분들께서 여기 이렇게 매매하신 분들도 계셔서 수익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 제가 공개방송에서 한 번, 한 번은 언급드렸지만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또 매매를 할 수 있어서 제가 멤버십 방에만 어제 또 따로 이렇게 타점을 드린 종목이 여기였습니다. 그래서 종목 수익 나신 종목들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나머지 물량은 이제 고점 돌파하는지 그런 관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조광아이엘이죠. 자, 이 종목도 오늘 바로 좀 시세가 좀 있어줬는데요. 자, 이 종목은 제가 이날 장대 양봉 후부터 이렇게 음봉으로 빠졌을 때 이 자리부터 아래로 분할로 매수해야 된다는 종목 중에 하나를 말씀드렸던 종목이 이 종목, 이 종목입니다. 멤버십방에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구간, 한 십오 퍼센트 구간 정도가 마이너스가 나왔을 텐데, 그쵸? 이런 구간에서부터 베팅 들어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런 자리부터 모아서 제가 여기 올라가는 구간에서 여기까지 갈 거다라고 언급드렸고, 여기서 딱 꼬리 달았죠. 그래서 익절하고, 제가 이거는 또 이렇게 여기 이 구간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내려올 거다. 그래서 이십일선에 붙여서 우리가 한번 매매하자. 그래서 멤버십방에 타점 드렸던 게 요 이십일선 부근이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타점을 딱 줬습니다. 그래서 이날 또 이렇게 이십일선 부근에 타점 줬고, 여기서 모아가서 수익 챙기고, 여기서 다시 잡아서 이렇게 상승이 된 거거든요. 이렇게까지 이렇게 올라갔다면 단기적으로 굉장히 큰 수익이 난 종목이고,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좀 좋고요. 뭐 위에서 팔지 못했다고 해도 오늘 올라가는 구간에서 분할로 매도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은 제가 여기 박스권 자리 공개방송에서 언급을 좀 드렸고요. 이런 자리를 돌파할 확률이 크다라고 언급드렸고, 음, 저희는 어, 이제 그 제가 그렇게 언급만 드렸던 거고, 이제 멤버십 방에는 이런 자리 모아가는 자리와 타점 여기 해서 정확하게 수익을 잘 챙겼던 종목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지 타점만 좀 잘 잡는다면 이렇게 시장이 좋건 안 좋건 간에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아직 이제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꼬리는 이런 물량들을 좀 받아줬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후로도 잘 지켜볼 종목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제가 뭐 특별하게 또 타점 드리기는 좀 애매한 구간이라서 이게 안전한 구간, 이런 자리 모아가는 자리만 제가 드렸고, 나머지 물량은 내 매수가를 위협하지 않는 선에서 분할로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 가져가는 전략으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릴게요. 자, 그리고 고려산업은 제가 어제 방송을 좀 드리고 나서 오늘 조금 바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서 시세를 좀 줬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공개방송에서도 보신 분들은 좀 수익 축하드릴게요. 아마 여기까지 갈지 뭐 한 이 정도 라운드까지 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일단은 줄 때 어느 정도 수익 챙기시면서 나머지 물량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려산업도 어제 말씀을 드렸고 수익이 잘 났습니다. 자, 그리고 예, 네오티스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제가 여기 아래권에서 멤버십 방에 좀 드렸던 종목인데 현재 구간도 굉장히 괜찮아 보여서 공유를 좀 드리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박스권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이 박스권 자체에서 좀 거래대금이 소소하게 붙으면서 움직여주고 있고, 이 자리를 어떻게 돌파하는지 관점으로 보신다면 그래도 한 번 정도 좀 매수해서 수익 날 만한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이 그렇게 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어, 매수하실 때 좀 빨리빨리 수익 준다면 익절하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계속 이렇게 조금 흔들어주면서 이 자리를 계속 박스를 만들어 준 거 보면 이 자리가 어느 정도 세력들의 매집한 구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세를 어떻게 주는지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몸통 라인이 계속 저항받는 이 자리를 어떻게 돌파하는지 관점으로 보신다면 한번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되는 모양이니까요. 관심 종목에 두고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보게 되면 켐온이라는 종목을 좀 보고 있고요. 이 종목은 원숭이 두창 관련돼 갖고 갑자기 좀 이슈가 생긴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이 한 천육백억 정도가 좀 터졌기 때문에 어, 거래대금이 많이 좀 들어왔고, 제가 좋아하는 모양의 차트는 아니에요. 역배열 차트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매매할 구간이 좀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공유를 시켜드리는 거니까 이 종목도 한번 꼬리를 좀 달았기 때문에 위에 물량을 좀 소화해준 과정이라면 이후에 단기적으로라도 이슈가 강하다면 이렇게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이 종목도 관심 종목에 두고 보신다면 그래도 수익 한번 낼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판단이 되니까 예, 잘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예, 우림피티에스를 좀 보고 있고요. 이 종목도 뭐 신고가 한번 쓰고 나서 뭐 단기적인 조정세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양 자체는 너무 괜찮기 때문에 어, 이제 또 한번 타점 잘 잡아보신다면 이후에도 아마 장대 양봉 있는 자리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꼬리가 이런 자리까지 좀 터치를 해준 거 보면 이 앞전에 물량을 소화해줬다라는 판단이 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이 종목도 보신다면 조금 시간 걸려도 한번 바로 시세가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서 이제 혜인이 대장으로 움직였는데, 뭐 거래량 자체가 뭐 상한가 후에 이렇게 마무리되는 종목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공개 방송에서 언급드리고 멤버십 방송에서는 이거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부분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오늘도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아침에 흔들어줬죠. 빼면서 또 흔들어 가다가 마지막에 살짝 이런 자리 다 회복해서 올려줬죠. 그래서 시간에 살짝 지금 갭이 좀 떠 있는 상황인데, 뭐 내일이 바로 이렇게 날아갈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 오일선 부딪혀서 한번 조정 주고 오일선 살짝 깼다가 올라갈지, 오일선 지지해주고 올라갈지는 알 수 없지만 이후에 조금 마이너스 구간에서 매수한다면 올라가는 구간이 있을 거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두고서 아, 아직도 우크라이나 관련주들은 예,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뭐 서암기계공업도 같은 테마고 모양 자체는 굉장히 괜찮고요. 이런 차트도 제가 설명은 다 드렸고요. 멤버십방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린 종목이고 어떻게 움직일 예상을 좀 해볼 수 있는 종목들로 보는 거니까 네, 차트의 흐름 여러분들 기술적 분석을 조금 하시면서 공부하시면서 보신다면 매매하실 때 좀 도움은 되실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목에 두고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이 정도로 좀 종목은 몇 종목만 좀 보도록 하고요. 어, 지수는 설명 잠깐 드리면 뭐 아직 괜찮아졌습니다. 이십일선 위로 지금 올라와 줬는데 확실한 이제 시장을 이끌어갈 만한 테마들이 좀 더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종목도 괜찮은 종목들 나오면 잘 공유해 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이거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 추세가 좀 만들어졌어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십일선 부근에서 아마 조정을 좀 받을 거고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십일선 위로만 올라오면 우리나라 장이 진짜 이상하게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아, 하루 정도 아마 내일 정도가 제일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삼 일 정도 여기 지지만 좀 해준다면 이십일선을 굉장히 그래도 괜찮은 모양으로 단기적으로는 또 이런 자리까지 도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되고, 그게 아니고 또 이렇게 과거처럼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내, 내리게 되면은 이런 추세 자리 이탈하고 나서 이렇게 진짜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완전히 그래서 단언하기는 어렵 쉽진 않지만, 그래서 이런 자리를 조금 이십일선 위에서 놀아주는지 한 이틀 삼 일 정도 좀 지켜보시면서 조금 안정적일 때 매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여전히 현금 비중과 예, 그리고 모든 매매 하실 때 비중 조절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잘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장은 돌아설 확률이 좀 있어 보이지만 그래도 아직은 완전하게 안전한 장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모든 내용들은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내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